주식회사의 다운, 다운울 슐레트의 이기주 대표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아이템은 오리 거위털을 대체하고 볼륨을 부여한 충전 보온 소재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에 계신 덴티테크 섬유업종 선배님께 감사드리고요. 어, 저도 어, 섬유업종에서 여러분에게 좀 어, 지고 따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양력을 보니까 저하고 많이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저도 미얀마 때문에 많이 그 갔다 왔고요. 자노 이스타리 가바데입니다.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산업이 있다 보니까 일시적으로 계속 주기적으로 조류, 조류 독감이 발생이 되는 걸로 어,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리 거위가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검증을 해보니까 동물 학대는 기본이고요. 또 원목업자, 목축업자들이 그들의 몫이 너무 빈약했습니다. 그런데 구매업체, 비투비 구매업체 쪽에서는 원가 절감이 목적이었습니다. 가격 개선을 했고요. 또한 소비자들께서는요, 털 빠짐 현상, 그 다음에 세탁 후 관리, 그 다음에 유아의 흡입 습관을 개선하는 걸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오 년에 걸쳐 개발하게 되었는데 이렇게 오래 개발할 줄은 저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형제들 간에도 머리카락이 다 틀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품이 출시됐습니다. 양모 섬유와 인조 섬유를 결합한 울슐레이트입니다. 왜 인조 섬유를 혼합할 수밖에 없던 이유는요. 어, 양모 섬유나 어, 식물성 섬유는 인장 정도가 약하고요. 그 다음에 가격적인 문제, 그 다음에 세탁성의 문제이기 때문에 인조 섬유를 혼합하지 않으면 안 됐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우모와 인조 섬유라는 게 다운슐레이트입니다. 이 부분은 이천십삼 년도에 코오롱에 납품해서 검증이 됐고요. 이 부분에서 가장 큰 기초적인 자료가 된 것입니다. 또 혼합형으로 다운 and 울슐레이트가 있습니다. 이 모든 부분이 상표권으로 벌써 기재가 되어 있고요. 등록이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보온 소재는 보온과 볼륨성이 가장 기본입니다. 하지만 메리노 울의 가장 큰 장점은 엄마의 포근함을 있기 때문입니다. 재단 울산 테크노파크의 시제품 사원 지원받아서 이번에 이화 검사로 증명된 결과물입니다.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삼출 현상, 털 빠짐 현상을 볼 형성 가공으로 해서 그 부분을 커버할 수 있었던 어, 중요한 가공의 하나의 형태입니다. 특히 양모 섬유는 난연성이 있고요. 또 자동 온도 조절 장치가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세탁하고 나서 뭉치는 현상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요. 그런 부분이 볼가공 형태로 해서 이지하게 세탁 관리가 될 수 있다는 측면하고요. 그런 과정을 하기 위해서 양모 과정을 일 년 육 개월 동안 관찰을 했고 지금까지도 가면도화 한 후에 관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섬유의 특성상 그 변수를 알, 알고 싶어한 그 이유 하나밖에 없습니다. 침구 소재는 당연히 적합하고요. 또한 재활용 측면에서도 적합합니다. 이제 고객 가치한테 어떻게 전달하는 게 문제가 있는데요. 그런 부분에서 소재의 선택의 다양성과 패션 트렌드의 적응, 적응력 창출이 되겠습니다. 소비자의 그 취향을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 여성과 남성 차이, 소재 유행 차이, 심지어는 올해 같이 울 직물이 유행했을 때 어떻게 할 것인지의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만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는 합리적인 선택과 의류 제조업체는 소재의 다양성, 플러스 알파의 요소인 부분이 시장 구조의 중국 주도를 타파하고요. 국가적으로는 수입 대체를 오십 퍼센트 이상 수입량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어려운 환경에서 미얀마나 베트남에서 작업 환경을 개선할 수 있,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서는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지금 여러분께서 선택하실 부분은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런 제품이 지금 나왔기 때문입니다. 자, 섬유의 그 소재 다양 수명 주기는 항상 사라지지가 않고 리사이클이 계속 반복 주기적이게 되겠습니다. 올해와 같이 울 직물 원단의 생산이 많이 됐을 때는 패딩, 자켓 같은 생산 비율이 떨어지고요. 점차 그 추이는 정, 반비례 될 것입니다. 저는 거품을 제거해서 소비자 선택을 강화하고요. 또 메리노 울이라는 검증된 정성적 평가를 가지고 인지도를 상승을 시킨 목적에 의해서 경쟁 제품과 차별성을 가지고 그 시장의 점유율을 높이겠습니다. 특히 이 제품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검역 문제가 해결됐던 것입니다. 검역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이상으로는 저희들이 기타 우모업자들과 자본력과 어, 인원 부분에서 뒤처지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올 팔월, 유월 달에 신청을 한, 하고 팔월 달에 세계 전율을 전부 다 전용 수출 전용 에이치에스 코드를 부여받음으로써 수출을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도록 만들어놨습니다.
이제 위기 상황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할 것인가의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 이 상태는 제가 급성장할 수 있는 신호탄인 것입니다. 그 이유는 하단에 볼 수 있는 것 같이 이미 익히 완성된 수입 다변화 정책, 즉 글로벌 소싱 정책입니다. 자, 원가 절감에서 혼합 비율에서 기존의 혼합 비율을 동물성 섬유를 오십 퍼센트 이하였을 때와 양모 가격과 우모 가격의 변동으로 상승이 됐을 때 인조 섬유의 부분을 올릴 것입니다. 그랬을 때 효과는 어떨 것이냐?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이제 판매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저는 지금 양분된 시장을 틈새를 쪼갤 겁니다. 그래서 석권하고 점령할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십팔 퍼센트, 현재 양분된 시장을 틈새 시장으로 적용하여 이십팔 퍼센트 이상까지 저는 올리겠습니다. 그게 가능한 이유는 기존의 개인 사업을 하면서 확보된 고객들을 상동해서 영업활동 지수, 즉 목표 지수를 칠십팔 점 칠 퍼센트까지만 하면 이천십육 년도 손익 분기점이 창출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이 있는데 이천십육 년과 십칠 년은 인지도 상승이라는 가장 큰 제품의 퀄리티를 홍보하기 위해서 노력할 것이고요. 이천십팔 년도에는 당기 수익이 삼십일 점 오삼 퍼센트로 돼 있는데 그 부분은 당연히, 어, 수입 다변화 정책으로 인해서 그 원가를 절감하게 되겠습니다. 현재 저는 수출 부분에 지금 주력하고 있고요. 내수 부분에는 다 주-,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워-, 어, 인지도를 상승으로 해서 원량, 원료를 대량 확보할 것이 되겠고 기존의 사업보다 납품 가격 여덟 배가 되겠습니다. 자, 이 과제가 내년 이천십육 년도, 어, 산업통상부 오 개년 오십억 원의 과제입니다. 그것은 현재 이 섬, 이천십사 년 대구 시랩을 최종 결산이 되면서 사람들이 생각했던 그 편견이 깨짐으로써 계속 글로벌 이십삼 번 과제와 사십 번 과제가 계속 나왔고요. 내년에는 오십억 과제가 될 것입니다. 현재 제가 제일 지금 필요한 부분이 연구 전담 부서와 내년에 개별 생산 부분의 인원, 어, 충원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제조의 특성상 실무 능력과 현장 중심의 원칙으로 저는 경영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어, 한 달란트를 지켜내는, 어, 미련한 종이 아니라 열 달란트의 가치 창출을 할 수 있는 지혜로운 종, 종으로서 열심히 노력할 것입니다. 제가 요번에, 어, 이월달에 법인 설립을 하고 나서 여저께 조그맣게, 어, 업적이 되겠습니다.
자, 세계 시장은, 시장은 다 다릅니다. 하지만 우리 제품이 지금 출시할 수 있는 적시의 시간이고 이때가 바로 그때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이어서 바로 질의응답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존 인조섬유를 섞은 제품과 차이점을 자세히 설명 부탁드립니다라는 질문입니다.
네, 인조섬유 같은 경우에 충전재를 사용했을 때는 보온력의 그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보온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오리 거위털이 아닌 다른 인지도가 있는 양모 섬유를 쓸 수밖에 없었고요. 또 동물 인조섬유를 쓰다 보면 아까 저 텐디 사장님처럼 이렇게 하나하나를 파이버라고 하는데요. 그 파이버가 뭉침 현상이 됩니다. 그래서 그 뭉침 현상을 개선하고자 아까 같이 볼 가공 형상을 만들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래서 보온력이 기본으로 되기 때문에 또 인조섬유는 아이들이 흡입할 때 목에 들어가면 위험하기 때문에 옛날에 인형에 들어갈 때 볼 형태로 했습니다. 그걸 아이디어를 착안해서 이 볼 형태, 즉 울 섬유의 가장 큰 단점이 이렇게 뭉침 현상입니다. 그 단점을 볼 형성을 통해서 강점화시킨 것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질문 받겠습니다. 현재 매출액과 앞으로 수익률이 어떻게 되는지요? 라는 질문입니다.
예, 제가 개인 사업할 때는 보통 사억에서 육억 가격을 했는데요. 올 이 사업을, 어, 성공하기 위해서 일 년 동안 투자를 해서 지금 시제품 생산으로 해서, 어, 어, 매출 점점 증가하고 있지만, 어, 내년 이천십육 년도, 어, 에프더블유를 대비하여 벌써, 어, 글로벌 소싱팀하고 다 협약이 돼 있고요. 특히 내일 이루어질 전시회에, 어, 코오롱 에프엔씨, 글로벌 소싱팀, 형지, 세아상역, 이렌 월드가 내일 방, 기간 중에 방문해서 상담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어, 심사위원분들 질문 있으신가요?
실제 국내나 해외 오더를 받은 게 있나요?
이거는, 어, 어, 국내나 세계 외람되게 말씀드리지만 최초이기 때문에 오더를 받는 게 아니라 저는 유니클로로 지금 알앤디 센터에 지금, 어, 상담을 하러 떠나야 되는 상황인데, 맞춤형 사업이 됨으로써 일 차로 선정이 돼서 지금, 어, 생산 기반 확충의 핵심적인 생산 기반 확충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올 십이월 달이나 내년 일월 달 유니클로, 그 다음에 기간 안에 미국 월마트 세아상역의 출신이었던, 어, 김기명 사장의 도움을 받아서 진행하고자 합니다.
네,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해주신 이기주 대표님께 큰 박수.